사랑하고 존경하는 Gangnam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포 일, 이, 사동 지역구 출신 행정재경위원회 소속 윤석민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강남구의 미래 백 년을 위한 해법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을 선도하고 세계 일 등 도시를 추구하는 강남구가 내년 시월이면 개청 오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현재 우리 강남구는 옛 조달청 창고를 리모델링하여 비좁고 열악한 환경에서 여러 곳에 분산된 상태로 주민들에게 최적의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Gangnam 스타일로 K 콘텐츠의 중심지인 강남구는 이제 세계 각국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K-뷰티, K-푸드 등 한국문화 체험을 위한 세계인들의 강남구 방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도시 강남구의 미래 백 년을 위한 도시재생과 복합청사 건립계획 등 미래 가치에 투자할 때입니다. 지난 오월 강남구청과 의회는 구민 복리 증진을 위해 최신 건축 기술을 적용한 도시재생 및 복합청사 건립 등의 사례를 벤치마킹하기 위해 싱가포르와 일본을 다녀왔습니다. 두 나라의 사례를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싱가포르 도시재개발청은 좁은 토지 문제 극복을 위해 용적률 완화 등 인산, 인센티브 제공을 통해 민간 투자 유도로 노후화된 도심지를 국제 업무 중심지로 재생하였습니다. 빌딩 내에 정원을 조성하는 등 친환경적이고 쾌적한 정원 도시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또한 싱가포르의 랜드마크인 마리나베이 샌드를 비롯하여 캐피타 스프링, 아워 템피니스 허브 등은 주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스포츠, 쇼핑, 문화, 행정 업무 시설 등을 복합적으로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강남구도 구민들의 행복을 위하여 복합문화, 체육, 행정 쇼핑타운을 곳곳에 건립하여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일본의 도쿄 시부야구청은 청사부지의 신청사, 구민회관, 공동주택을 수평적으로 복합 개발하였고, 도시마구청은 청사 상업시설 공동주택을 고층 빌딩으로 복합 개발하였습니다. 이들 구청은 민간 투자 방식으로 설계 공모부터 신청사 건립까지 소요 예산을 제로화하였습니다. 우리 강남구도 민관 모두가 윈윈하는 프로젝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첫째, 구 예산을 사용하지 않고 민간 협업 및 민간 자본을 활용한 복합 청사를 건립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둘째, 청사 부지를 칠십 년 이상 임대하는 장기 차지권을 활용하여 구 재정의 건전성을 확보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강남구는 대한민국 지방자치단체를 선도하고 향후 Gangnam 백 년의 미래를 위해 현 세대는 물론 미래 세대를 위한 랜드마크로서 공간 활용성을 높이고 원도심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복합행정타운 신청사를 효율적으로 건립하기를 제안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행정 환경에 대응할 통합청사, 국제도시 Gangnam을 상징하는 글로벌 청사, 지역주민이 편리하게 이용할 문화청사, 미래 업무 환경을 준비하는 친환경 스마트 청사를 만들기 위한 제언을 드립니다. 하나, 강남구 복합행정타운 개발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소관부서의 적극적인 행정을 제안합니다. 하나, 민관 협업과 과감한 인센티브를 활용하는 등 다양한 민간 투자 사업 방식을 모색하고 적극 추진하기를 제안합니다. 하나, 관계 공무원과 구의원들이 국외 선진행정 벤치마킹을 통해 견식을 넓힐 수 있는 기회 확대를 제안합니다. 글로벌 도시 강남구의 미래 백 년을 위해 집행부의 적극적인 검토를 요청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구민 여러분께서 맡겨주신 우리 강남구의 미래, 언제나 앞장서서 고민하고 설, 설계해 나가겠습니다. 친환경 도시 재생개발 및 복합행정타운 건립, 지역의 미래와 발전, 구민의 복리 증진과 행복을 최우선 가치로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